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오후 마감 시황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석현 전략팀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첫 번째 시장지수 점검, 두 번째 향후 전망, 마지막 세 번째 유의미한 개별 종목 진단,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시장 상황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마감이 됐어요. 상승 마감이 됐고, 외국인하고 기관이 좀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쌍끌이 순매수로 마무리가 됐고, 그리고 이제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은 순매수, 기관은 순매도로 마무리가 되는 상황이 지금 이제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자체는 이제 왜 지금 이런 흐름이 벌어졌느냐. 어제 미국 증시에서 소매 기업들의 실적이 굉장히 좀 잘 나왔습니다. 예. 소매 기업들이 뭐냐? 이제 뭐 가전제품 판매업체 베스트바이, 혹은 이제 의류업체 아베크롬비, 뭐 이런 이제 소매 기업들이 예상보다 좀 이제 높은 매출과 순이익을 기록을 해줘서 그러면 소비가 좀 잘 되고 있다는 뜻이잖아 라고 이제 판단을 할 수 있는 부분이죠. 뭐 밥솥이라든지 뭐 이제 옷 뭐 이런 것들이 많이 팔리고 있다라는 것은. 그리고 이제 고물가와 고금리에 따른 소비 위축이 됐어요. 소비 위축이 됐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고가 줄어들었다 라는 소식들이 이제 나오게 되면서 연말 소비 시즌 기대감이 좀 이제 회복되는 기준, 예, 그런 기준들이 이제 만들어졌다 보니까 미국에서 상승 마무리가 됐고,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그런 이제 상승 여파를 좀 이제 받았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요런 상승은 이제 국소적이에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표준 편차가 14년 이후로 이제 표준 편차 플러스 2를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종모양으로 봤을 적에는 거의 이 끝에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격이 많이 된 거예요. 하방 압력을 기술적으로 봤을 적에 하방 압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에 있기 때문에 이런 표준 편차가 해소되려면 기업들의 실적이 빨리 따라와 줘야 돼요. 그러면서 그 이격도를 멈춰줘야 된다고, 이렇게 올려줘야 된다고. 근데 그런 모습들, 이런 주가 그 실적이 되면서 이게 주가가 위로 올라가 주거나 이제 그런 게 나야 되는데 그런 게 지금 전혀 없다 보니까 그런 게 지금 이익 전망치 하향도 지금 계속 지속이 되고 있는 추세란 말이에요. 이익이 올라가고 있는 건커녕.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가 하방 압력을 계속 받을 수밖에 없다. 그런데 하방 압력을 받더라도 마냥 계속 이제 줄줄이 비엔나 소세지 마냥 밑으로 떨구진 않아요. 지금 이제 방금 말씀드린 그런 이유대로 잠깐 잠깐씩 이런 식으로 좀 이제 상승은 보이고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경우에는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큰 자리임은 변함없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코스피 설명드렸으니까 뭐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이제 코스닥도 그렇게 그런 연장선상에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은 코스피랑 거의 이제 비슷비슷하니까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채권 수익률도 3.7을 기록을 하고 있는, 그 3 넘어가면은 사실 좀 굉장히 좀 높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지금 보시게 되면 거의 고점대에 있는 거잖아요. 그 이제 제로금리 시대에 있었을 때랑 비교해 봤을 때 확연히 차이가 나죠. 정말 확연히 차이 나죠. 그죠? 오래 끌고 보면 이제 끌어와서 보면. 그리고 이제 PMI 지수를 보게 되면 이거 제조업 시장이 50, 그러니까 PMI 지수, 제조업 PMI잖아요. 그러니까 PMI 지수가 50보다 위에 있게 되면은 제조업이 그래도 좀 빠방한 거예요. 좀 팽창했구나, expand 했구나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건데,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이거는 쪼그라든 거구나. 아, 좀 이제 제조업 시장 굉장히 좀 어려워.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October, November, December 하잖아요. 이거 이게 10월이에요. 10월 PMI 지수인데 9월 PMI 지수는 진짜 노답이에요. 정말 노답이었다가 10월은 그래 살짝 올라왔는데 여전히 떨어지고 있다라는 점. 그러니까 지금 아까 말씀드린 건 이제 미국 시장이 있는 거고, 우리나라 시장은 여전히, 우리나라는 여전히 좀 이제 하방 압력을 강하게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한국가스공사 한번 볼까요? 한국가스공사 또 이제 저점 한번 클릭해주고 다시 위로 올라가는 모습 보여줬네요. 요런 흐름, 예, 가스공사 이제 LNG가 굉장히 좀 큰 폭으로 흐름을 받으면서 이제 겨울에는 수요가 늘어나니까 개별 테마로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좀 많기 때문에 제가 항상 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있는 그런 건데, 저랑 이해관계 하나도 없어요. 저 이 종목 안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의미한 개별 종목 진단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피코그램이 3연상을 쳤어요. 이것도 무상증자 시즌 때문인데 그냥 대놓고 그냥 이제 작전 치는 모습 나오고 있어가지고 좀 개인적으로 이런 거는 쳐다보지도 말라. 이런 걸로 한번 수익 보잖아요. 그러면 못 빠져나와요. 마약이랑 똑같습니다. 예. 그리고 망하는 거예요. 항상 나한테 행운을 가져다 주진 않으니까. 철저한 근거에 입각해서 투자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자, 솔트룩스 상한가 쳤습니다. 왜 상한가 쳤는가? 가상인간 5분 만에 제작해갖고 플루닛 스튜디오 공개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한다. 예, 솔트룩스의 자회사 플루닛이 가상인간을 만들어서 콘텐츠를 생성할 수 있는 플루닛 스튜디오 open beta test를 시작을 했다. 이거 굉장히 돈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위로 올라간 거죠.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키다리 스튜디오. 키다리 스튜디오도 상한가를 쳤는데 이거는 제가 확인되는 대로 말씀드릴게요. 아직 좀 일단은 그냥 이유 없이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막 일단 뭐 이제 좀 뉴스에 나온 거는 빈살만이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에 최대 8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키다리 스튜디오 같은 경우도 웹소설이나 웹툰 뭐 이런 거 이제 만드는 회사거든요. 그래서 좀 떡고물 떨어지지 않을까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되고 있는 건데, 글쎄요, 이런 거는 좀 이제 연관관계가 좀 떨어지는 거죠. 이유 없이 상한가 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건 좀 제껴야죠. 예. 그리고 코다코 상한가 쳤는데, 코다코는 한자연, 그러니까 이제 한국자동차연구원이 코다코에 알루미늄 소재 기술을 이전했다는 소식 때문에 상한가를 쳤는데, 이런 거는 이제 개별 소스죠. 개별 소스 너무 좋아요. 이거는 관심 종목으로 둘 필요가 있고, 휴림네트웍스 상한가 쳤는데, 이거는 이제 보시게 되면 중국 다이궁에게 지급하는 면세점 승객 수수료 급증 때문에 이제 상한가를 쳤다라고 이제 볼 수 있겠죠. 지금 이제 코로나도 결국 다 이제 끝물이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 있는 건데, 어이구 뭐야. 네, 휴림네트웍스는 뭐 이제 이런 걸 서비스 목적으로 하는 회사인데, 그리고 inbound 플랫폼 사업을 하는데 외국 관광객 국내 유입을 하는 이제 그런 건데, 관광객을 대상으로 소비를 유도하고 면세점으로부터 송객 수수료를 받는 여행 사업을 주요 사업을 하고 있어서, 그러니까 이제 여행 끝나면, 그러니까 여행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 휴림 네트워크스 좀 이제 흐름 괜찮아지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판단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상한가 쳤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 정도로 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